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환경학개론이라는 이름으로 환경감시 중앙본부에서 방송 강의를 시작하게 된 환경감시 중앙본부 부총재 손인천입니다. 환경이란 개발 유기체 또는 유기적 집단을 둘러싸고 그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조건 및 주변 여건을 가리키는데, 환경문제란 바로 인간의 생존과 삶의 질에 부정적인 방향으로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일찍이 환경에 대한 경각심으로 국가 환경선언문을 공표하고 적극적으로 전 국민의 환경운동에 동참시키려 노력하는데, 무엇보다도 환경운동은 교육을 통하여 논리적 사고방식을 먼저 익혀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쓰레기를 줍는 운동이 아닌 안 버리고 안 줍는 사고방식이 전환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우리 국민은 누구나 감시 권한과 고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못된 것을 감시할 수 있고 고쳐지지 않으면 고발할 수 있습니다. 잘못되고 나서 고치는 사후 약방문보다 잘못되기 전에 감시하여 고치게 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이며, 환경감시중앙본부가 이렇게 방송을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 국민 누구나 환경감시를 할 수 있게끔 지속적인 방송을 통하여 교육을 할 것이며, 이 교육을 듣다 보면 환경에 대한 감시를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 무엇이 환경 침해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환경감시원이 되어 아름답고 깨끗한 삼천리 금수강산을 우리 후손에 물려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으로는 환경 관련 신고 포상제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환경오염 신고 포상금 제도 목적, 환경오염 등에 대한 신고는 시민의식에 기초하여 자발적으로 이루어져야 하지만, 아직은 시민들이 환경오염 행위 및 감시, 신고활동이 미흡하므로 환경오염 신고를 활성화하고 국민 참여도를 높이고자 포상금 제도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환경오염 신고 및 포상금 지급 대상, 대기환경보전법, 물환경보전법, 폐기물관리법, 화학물질관리법, 소음진동규제법, 가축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자연공원법, 토양환경보전법 등 환경법을 위반하는 환경오염 행위 또는 환경훼손 행위, 오폐수 무단 방류, 무허가 배출시설, 설치 운영, 배출시설 또는 방지시설, 비정상 가동, 오염 토양의 투기 및 누출 유출, 공장 및 자동차 매연, 배출, 악취 발생 물질, 소각, 폐기물 불법 매립, 국립공원 내 자연훼손 등. 신고 방법 및 요령. 신고하실 곳, 환경신문고, 국번 없이 128, 시도 및 시, 군, 구청, 민원실, 국립공원 관리사무소 등의 1번 전화 및 팩스, 우편, 인터넷 또는 직접 방문하여 신고. 신고 요령. 신고인의 성명, 주소, 연락처와 함께 오염행위 발견 일시 장소, 오염행위와 및 오염행위 등 유가 원칙에 의거 작성하여 신고. 차량을 이용하여 폐기물 무단 투기 매립 등 환경법규를 위반하는 경우 차량 번호 및 불법 현장 사진 등의 확보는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음. 신고 포상금 지급 기준, 징역형, 벌금형 등에 해당되는 신고의 경우 구분, 징역형, 금고형 2년 이상 보상금 300만원, 2년 미만 보상금 200만원, 벌금형, 벌금액의 100분의 10, 단 200만원 범위 내에서 지급합니다. 신고유예 20만원, 기소유예 10만원. 포상금 결정은 법원의 행정처분의 포상금 기준, 행정처분명, 허가 취소, 폐쇄명령, 등록 취소 등의 행위금지 명령, 최고 30만원, 고발 병행시 50만원, 최저 10만원, 업무정지, 사용정지, 조업정지 등의 행위제한 명령, 최저 5만원, 경고 개선 시정명령은 10만원, 배출 부과금, 과태료, 과징금 등에 해당되는 신고의 경우 지급률, 배출 부과금, 과태료, 과징금 등 부과액의 100분의 10, 지급액 최고 30만원, 고발 병행 시 50만원. 기타 환경보전에 기여한 신고 등에 해당되는 경우 신고된 환경오염 행위 등에 대한 조사 확인 결과 위법사항이 발견되지는 않았으나 일건 신고사항이 이유가 있거나 관계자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등 환경보전에 기여한 경우에는 문화상품권이나 도서상품권 등이 지급될 수도 있습니다. 야생물, 식물, 불법 포획 등 신고에 대한 포상제도. 야생동물, 식물, 불법 포획 채취 및 불법 연구를 이용한 밀렵이 근절되지 않고 있어 야생동식물 보호 대책의 실효성을 확보하고 범국민적 신고체계 구축을 위하여 야생동식물 불법 포획 등 신고 보상제도를 도입하여 시행합니다. 야생동식물 불법 포획 등의 신고한 자에게 보상금 지급을 위한 신고 대상, 접수 처리 및 신고 보상금 지급 기준 절차 등에 관한 세부사항을 정리하기 위한 주요 신고 대상, 야생동식물 보호법 규정에 의하여 야생동식물 불법 포획 등을 하는 모든 행위, 법 제57조 각호의 행위입니다. 멸종위기 야생동식물을 불법 포획 또는 채취 등을 하는 자, 허가 없이 국제적 멸종위기종 및 그 가공품을 수출 수입 반입하는 자, 포획금지 야생동물을 포획한 자, 불법 포획한 야생동물 및 이를 사용하여 만든 음식물 등을 취득, 덫, 장애물, 올무 등 불법 엽구를 제작, 판매, 소지, 보관하는 자, 생태 교란, 야생동식물을 자연환경에 풀어놓거나 이를 수입 또는 반입하는 자, 수렵장 이외 장소에서 수렵한 자, 수렵장 안에서 수렵동물 이외 동물을 수렵한 자 등. 신고방법 및 요령, 신고기간, 유역, 지방환경청, 지방자치단체, 시, 도, 시, 군, 구. 신고방법, 환경신문고, 128, 일반전화, 팩스, 우편, 인터넷 또는 직접 방문 등의 신고하면 됩니다.
포상금 지급 기준, 법에서 정하고 있는 지급 범위 내에서 차등 지급, 야생 동식물 종류와 수량 등에 따라 지급액을 차등화하고 불법 접근은 개체 확인이 어려운 곤충류 등을 신고한 건 건별로 지급, 보상금 세부 지급 기준 명시되지 아니한 사항은 유사한 사항의 지급 기준에 따라 보상금 지급. 이상으로 보상금 제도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